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말씀으로 은혜 받읍시다. 아, 굉장히 기계적이고 좋습니다. 예. 여러분, 정확한 통계 자료는 없지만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읽히기 좋아하는 성경책이 아마도 잠언일 것 같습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가 지혜롭고 명철하게 자라기를 소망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지혜서 가운데 하나인 잠언을 많이 읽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잠언을 읽고 묵상하는 자체는 정말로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성경 한 장 읽지 않는 요즘 자녀들이 그렇게라도 성경을 읽게 된다면 나쁘지 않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정말 잠언이 부모들이 기대하는 혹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지혜를 가르치느냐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지혜를 지식과 같은 단어로 오해합니다. 지혜로우면 공부도 잘하고 지혜로우면 우등생이 될 거라 기대합니다. 죄송하지만 지혜는 출세의 수단이 아닙니다. 지혜는 공부 잘하는 비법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공부하는 기술이고 지식이죠. 잠언은 지식이 아닌 지혜를 가르칩니다. 지혜는 이 삶을 항해하는 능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배가 바다를 항해하면서 맑은 날, 흐린 날, 비 오는 날, 때로는 태풍 치는 날, 얼마나 다양한 상황을 맞닥뜨리겠습니까? 그때마다 그것을 직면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지혜입니다. 상당히 포괄적이죠. 인생의 모든 부분에 작용하는 긍정적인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혜는 지식을 포함하지만 지식을 넘어서는 그 무엇입니다. 잠언을 많이 읽히면은 아이가 똑똑해지고 지식이 많아진다. 예, 그런 공식은 죄송하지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잠언이 말하는 지혜에는 이렇게 삶을 항해하는 능력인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측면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세상 난관을 극복하고 여유롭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지혜인데, 잠언은 특별히 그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소리치는 책입니다. 따라서 잠언의 지혜는 신적입니다. 우리는 이 지혜의 글을, 잠언을 단순히 똑똑해지는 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신적인 지혜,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살펴볼 본문은 그런 지혜 가운데 여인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역시 단순히 지혜로운 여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과 관련된 신적인 지혜를 배울 수 있겠지요. 바로 주님의 신부된 오늘 저와 여러분 교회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에 저는 모든 여인보다 뛰어난 교회라는 제목으로 남편을 기쁘게 하는 현숙한 신부가 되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든 여인보다 뛰어난 교회라는 제목으로 남편을 기쁘게 하는 현숙한 신부 교회가 되자라는 요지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피기에 앞서서 잠언서를 조금만 더 살펴봅시다. 알아봅시다. 잠언은 지혜가 중심 주제죠. 하지만 두루뭉술하게 이 지혜를 설명하지 않고요. 굉장히 대부분 상황과 관련된 세밀한 행동을 통해 설명합니다. 자녀교육, 부부관계, 대인관계 등 셀 수 없는 상황과 관련한 주옥 같은 말씀들이 이 잠언에 등장합니다. 이런 잠언의 다양함 속에서 잠언을 꿰뚫는 중심 주제가 있는데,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경외하는 지혜를 설명하기 위해서 자주 등장하는 비유가 바로 여성입니다. 지혜로운, 지혜로운 여인과 우매한 여인을 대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음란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이 잠언서는요, 옛날 번역 개역 성경에는 악한 계집이다, 또 이방 계집이다. 요즘은 이제 이런 표현 쓰면 큰일 나죠. 그리고 음녀다, 미련한 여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반대 경우는 지혜로운 여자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대로 현숙한 여인이다 등으로 칭합니다. 하나님 경외라는 지혜의 본질을 이 여성, 여인이라는 소재로 교훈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잠언의 마지막 말씀, 이 현숙한 여인에 관한 교훈도 사실상 하나님을 경외하는 한 측면, 특별히 신부된 교회가 주님을 경외하는, 신랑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과 관련이 있다는 것이죠. 본격적으로 본문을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삼십일 장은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르무엘 왕의 어머니가 그 아들에게 주는 잠언입니다. 고대의 임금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한 명의 부인 외에 많은 후궁들을 두고 있습니다. 종종 여자 노름에 취해서 왕으로서의 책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자리가 이 왕의 자리입니다.
삼 절에 나타난 어머니의 염려 그대로겠지요. 이에 어머니는 지혜로운 여자, 현숙한 여인이 누구인지를 가르쳐주고 그런 여성을 중전으로 혹은 후궁으로 들이라고 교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어머니가 <clears throat> 추천하는 현숙한 여인은 일반적인 여성상과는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 조신하고 교양 있으며 아리따운 여성이라기보다는 상당히 억척스럽고 생활력이 강한 여자로 묘사됩니다. 여러분, 여기 현숙하다, 현숙한 여인, 현숙한 이 말은요, 문자적으로 힘, 부유함, 능력 혹은 기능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주로 군사적인 용맹과 관련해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십일 절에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이 말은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은 그에게 노략물이 부족하지 않으리라 이 뜻입니다. 노략물이 뭡니까? 전쟁에서 얻는 전리품 아닙니까? 이 군사적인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언은 르무엘 왕의 어머니는 지혜로운 여인을 설명하면서 군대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여성은 억척스럽게 일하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용어뿐만 아니라 그 여인에 관한 묘사도 그렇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쭉 이 현숙한 여인이 아내가 무슨 일을 하고 어떻게 집안을 건실하게 하는지 또 남편으로 하여금 명성을 얻게 하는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아내들이 일하는 수준을 완전히 넘어섭니다. 당시 아내들이라면은 누구나 하는 그런 일 정도가 아니라 힘에, 힘에 지나도록 일합니다. 장사하는 배처럼 먼 데서 먹을 것을 가져오기도 하고요. 십사 절. 밤이 새기 전에 새벽부터 일어나서 여종에게 할 일을 맡깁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는 포도원을 심기도 하고요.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면 힘으로 허리를 묶어서, 즉 이 팔을 걷어붙이고 밤에 불도 안 끄고 열심히 일하는 여인이 이 현숙한 여자입니다. 게다가 이 여인, 현숙한 신부는요, 자기 가족의 안녕과 부에만 치중하지 않고 궁핍한 자들에게 구제의 손을 내미는 그런 덕망까지 갖춘 여자임을 이십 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지혜롭고 부지런하며 덕망 있는 여인 혹은 이 신부 덕분에 남편의 집이 부유하게 됩니다. 이십일 절을 보세요. 당시로는 부자들만 입는 홍색 옷, 그 옷을 그 집안 사람들은 다 입고 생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홍색 옷, 아리따운 옷, 이것은 문자 그대로 보면은 겨울에 입는 털옷인데요. 역시나 값비싼 옷입니다. 겨울이 와도 문제가 없습니다.
지혜로운 신부의 이 억척스러운 희생과 노력 덕분에 남편과 가정 모두가 부유하게 됩니다. 높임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여인이라면은 어떻습니까? 누구라도 아내로 혹은 집안의 며느리로 삼고 싶지 않겠습니까? 르무엘의 왕입니다. 정말 이런 지혜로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다면은 단순히 집안을 넘어서 나라가 부강해지는 그런 결과를 얻을 것이 자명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단순히 어떤 여자를 아내로 얻을 것인가, 어떤 신부를 얻을 것인가, 여기에 관한 교훈으로만 받아서 되겠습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자녀들에게 읽어주면서, 아들에게 읽어주면서 이런 며느리 데려오라고 부탁하면 될까요? 예, 물론 <laughs> 해도 됩니다. 왜요? 성경에 그렇게 그런 여인이 현숙하다 했으니까. 그런데 그 정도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중매기술, 배우자 선택의 기준으로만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되면 오늘 우리와 되려 상관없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 다 출가시킨 분들은 어떻게 할 겁니까? 이미 결혼한 남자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우리하고 상관없는 말씀이 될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정도로 아내가 가정의 주체가 돼버리면은요, 현실적으로 남편들이 어떻게 기를 펴고 살겠습니까? 곤란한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읽고 적용해 보아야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을 보니까요, 바울이 남편과 아내, 즉 부부 관계를 권면하는데요. 거기에다가 어떤 비유를 가지고 오는가 하니 예수님과 교회를 가지고 와서 설명합니다. 남편과 아내에 관한 교훈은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 끈끈한 연합에 기초한 것이라는 말, 말씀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현숙한 여인, 지혜로운 아내, 신부에 관한 말씀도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과 결혼하고 언약 관계가 된 신부 교회에 잇대어 있는 것이 결코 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현숙한 여인은 단지 며느리 뽑을 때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신부된 교회, 바로 우리들에게 적용해야 마땅하다는 말씀입니다. 현숙하고 부지런하고 덕망이 있는 아내는 다름 아니라 우리 제팔 영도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부가 다른 여자들보다 열심히 일하고 덕을 행하여 남편의 집이 부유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이신 우리 예수님의 집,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충만해지고 부요해지는 것은 신부된 우리 교회의 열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남편이 장로들과 더불어 성문에 앉았을 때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인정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럼 누구 덕분입니까 이게? 모두 아내의 내조 덕분입니다. 남편 예수님, 우리 신랑 그분께서 이 땅 가운데 높임을 받으시고 만유의 주님으로 칭송을 받는 일은 그 신부된 교회가 이 땅에서 어떻게 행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는, 지혜는 예수님 자신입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 예수님은 자신의 자녀인 성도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옳다 인정받고 덕망있다 칭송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명성은 교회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랑을 위해서 신부 교회가 열심히 선을 행하면 주님이 칭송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부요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드높이고 그분의 집인 하나님의 나라를 부요하게 만드는 일이 헌신적인 신부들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현숙한 여인으로서는 우리 제팔 영도교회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의 사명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 이 땅에서 교회가 할 일이 한둘이 아니지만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를 통해 신랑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것, 그분의 나라가 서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 일을 잘하는 교회, 그 교회야말로 현숙한 여인 신부인 것이죠. 그런 지혜롭고 열정적인 신부를 향해서 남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이십구 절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구 절 시작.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오늘 설교 제목처럼 모든 여인보다 뛰어난 교회라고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부로서 우리는 어떤 일을 열심히 행해야 할까요? 먼저는 우리 개인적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계명에 충실한 삶을 살아야 마땅하겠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삶을 통해서, 여러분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선교적 삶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삶을 통해 우리 신랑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개인적인 적용은 좀 차치하고요. 이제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가 설교 때 많이 들을 수 있는 이야기고, 교회, 신부된 교회에게 현숙한 여인이 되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교회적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신부 교회로서 이 교회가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인지 짧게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저는 그것이 바로 직분에 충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맡기신 소임에 책임감을 갖고 성실히 감당해 나가는 그것이야말로 억척스럽고 생활력 강한 현숙한 여인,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아침 우리 교회 직분자들을 중심으로 세 가지 권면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 교회 장로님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주셨습니다. 주님이 직분을 주실 때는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특별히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 주십니다. 모세가 그랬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그랬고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와 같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교회를 섬겼습니다. 이 받은 선물을 가지고 신랑 예수님의 몸을 성심으로 섬기는 우리 귀한 장로님들 되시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바랍니다. 일전에 제가 지인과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지인이 자기 교회 장로님 자랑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 얼마나 겸손한지 주일 아침마다 일찍 나와서 경광봉을 들고 주차 관리를 하시는데 한 주도 빠지지 않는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성실하시다. 침이 마르도록 자랑을 하더라고요. 예, 그 지인의 말대로라면 그 장로님 참 겸손하고 성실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그런 겸손과 성실 말고 주님의 참된 겸손을 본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 장로님들은 주차 관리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되려 겸손하신 주님께서 자기 양무리를 위해 목숨을 내놓으면서까지 낮아지신 것처럼 우리 장로님들 성도들의 영혼을 돌보는 일에 그와 같이 헌신하며 낮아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주차 관리를 하등한 섬김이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장로님을 세우신 우리 주님의 뜻은 자동차가 아니라 주님의 양무리를 돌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영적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장로님.
말씀이 성도들 가운데 잘 뿌리 내리고 열매 맺는지 늘 근심하며 돌아보는 장로님, 교회의 영적 분위기를 주도하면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하게 섬기는 장로님, 바로 그런 장로님이 계실 때 우리 교회는 모든 여인보다 뛰어난 교회라고 신랑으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주일에 차량 봉사, 또 주중에 예배당을 유지 관리하는 일, 이런 것들은 장로가 아니라도 재능이 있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집사님들 중에 혹은 성도님들 중에 재능이 있는 분이 우리 장로님들이 지금 주중에 하고 있는 그런 일들을 또 주일에 하고 있는 차량 운행이나 또 교회의 예배당 관리, 유지 보수 이런 것들을 우리 성도님들이 좀 맡으시면 좋겠습니다. 당장은 아니라도 천천히 이 우리 직분자들이 지금의, 직임에 걸맞는 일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헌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말씀에 잘 뿌리는지 돌아보시며 기도하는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 교회 모든 장로님들, 앞으로도 더욱 그런 현숙한 신부다운 섬김을 통해 우리 주님이 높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 장립 집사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은 직분을 계급으로 이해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종교개혁 오백오 주년을 앞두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종교개혁의 가장 큰 문제, 종교개혁을 촉발시킨 원인 중에 하나가 직분이 사유화되고 계급이, 계급이 된 것, 그것입니다. 목사가 정점에 서 있고 그 아래로 장로가 서고 그 아래 집사가 서고 쭉쭉쭉. 그러다 보니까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는 이상하게 이 장립 집사는 장로가 되기 전에 거치는 중간 단계 정도로 여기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장립 집사직은 목사, 장로와 함께 주님 오실 때까지 교회에 존재할 항존직입니다. 동등한 위치에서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그렇지 못한 현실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래도 원리와 원칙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장립 집사님들, 장로가 되려 하시기보다 지금 주님이 주신 항존직, 이거 주님 주신 줄 알고 그 직분의 목적대로 교회를 섬기는 현숙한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장로로도 세우시겠지만 아니라도 버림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장립집사로서의 역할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을 이 직분에 두셨습니다. 그렇다면 장립집사의 역할이 뭡니까? 포괄적으로 말하면 재정운용이요. 조금 더 단순하게 말하면 구제입니다.
교회의 헌금을 주도적으로 운용하면서 구제에 헌신해야 할 직분이 장립집사입니다. 본문의 현숙한 여인을 한번 보세요. 이십 절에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여러분, 이 여인의 억척스러운 구제가 보이십니까? 이게 신부 교회가 할 일인데 주님께서는 그 일을 우리 교회 안에 장립집사님들에게 맡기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 장립집사님들이 이 현숙한 여인의 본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모 교회의 긴급 구제기금 마련 사업에 관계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빚 때문에 부부가 이혼을 해야 하고 자녀들과 떨어져 지내야 하는 경우, 여러분 아시죠? 빚이 가족들에게, 배우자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서류상으로 이혼을 하는 그런 경우, 급작스러운 큰 수술을 해야 하는데 실비보험이 없는 경우, 긴급 구제 상황을 맞은 성도, 보통은 이런 경우들을 우리 다 개인사로 치부하죠. 하지만 그 교회는 성도의 일을 교회적인 일로 여겼습니다. 곤경에 처한 성도를 영적으로만 아니라 실제적으로도 돕고자 장립집사회가 설치한 기금이었습니다. 물론 경상비와 구별된 기금이었고 또 각종 안전장치들이 적절히 강구된 이 그야말로 장립집사의 직분이 제대로 역할하는 사례라고 저는 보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보니까 장립집사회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장립집사님 중에 두 분이나 선교회에 속해 계시죠. 구제, 선교, 전도, 장학 이거 담당하는 부서에, 돈을 많이 쓰는 부서에 우리 장립집사님들이 두 분이나 계십니다. 거기 재정이 많이 필요한데 어? 아, 많이 운용이 되고 필요한 곳에 장립집사님들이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집사님들이 계신 이 좋은 선교회가 하나님 주신 직분의 본래 정신을 구현하는 그런 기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 분 집사님이 선교회를 잘 운용하셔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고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따뜻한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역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분은 거기 계시는데 한 분이 남죠. 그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민해 봐야 되겠지만은 아까 제가 재정을 맡아서 봉사하는 게 이, 이 장립집사의 본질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의 재정은 어떻게 됩니까? 장로님이 재정을 직접 계수하고 출납을 관여하고 계십니다. 저는 향후에 이런 역할도 장립집사님이 주도적으로 해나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또 우리 재정 장로님도 이 일을 공감하시고 동의하셨습니다.
그 한 분에게 이 내년 어떤 봉사가 주어질지 모르겠고 또 그분도 어떤 봉사를 원하시는지 저는 전혀 모르지만 담임 목사의 생각이 대충 이러다. 저는 여기까지 말하고 이후로 예, 넘어가겠습니다. 장립 집사님들의 이 수고를 통해 우리 교회 재정이 탄탄하게 세워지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의 친구로 우리 교회가 발돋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권사님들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교회의 어머니와 같은 자들로서 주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바울의 가르침이 다름 아니라 우리 권사님들을 통해 이루어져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심방과 여러분들이 전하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우리 성도들의 영혼을 소생케 하는 양분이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많은 경우 교회에서 상처받는 일이 말에서 시작되는데 솔직히 여러분 교회에서 누가 말 제일 많이 하겠습니까? 엊그제 등록한 새 가족이겠습니까? 아무래도 교회에 오래 나온 권사님들이죠. 그러나 여러분 그거는 그런 교회 이야기고 우리 교회 권사님들은 누구보다 그 입술에 아름다운 말을 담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에 가난한 자, 연약한 자, 아픈 자, 상처받은 자, 소외당한 모든 분들이 우리 권사님들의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 어린 격려와 기도 덕분에 소망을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이야말로 현숙한 여인이고 주님께 사랑을 받는 신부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복이 우리 권사님들에게 충만하고 우리 권사님들을 통해 우리 교회가 복을 받고 우리 신부 교회를 통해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신부 성도 여러분, 남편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안에서 간절히 바랍니다. 현숙하고 지혜롭게 행하여 우리 남편이 세상 가운데 인정받게 합시다. 주신 직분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감당해서 우리 남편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합시다. 여러분, 남편의 인정과 출세야말로 아내의 기쁨 아닙니까? 너무 성차별적인 발언입니까? 주님이 높임 받을 때 그야말로 신부된 우리는 천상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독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 여자보다 뛰어나다. 예, 이런 칭찬 듣는 현숙한 제팔 영도교회 주님의 신부 다 되시기를 주 안에서 축원합니다. 아멘.